일반적으로는 법무부 장관이 전체적으로 일반 행정 업무를 하고 다만 구체적으로는 총장을 지휘감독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구체적인 사안에 있어서는 법무부 장관하고 총장 사이는 상급자고 하급자 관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총장 생각이고 총장 내가 볼 때 법률적으로 그렇다고요.
그거는 검사를 해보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그걸 법을 보세요. 검찰청법에 그게 돼 있단 말이에요. 상급자 하급자 관계가 뭐예요?
아니 그럼 검사가 그렇지 않습니다.
상급자 하급자 관계는
검사가 사법경찰관
상급자 하급자
아니 왜 그렇게 자꾸 화를 내시고 합니까? 아니 제가 검사 26년 한 사람인데 그럼 검사가 계속
조용히 해.
아니 왜 자꾸 이렇게 억지 논리를 갖다가 막 이렇게 하십니까?
위원장님,
아, 네, 참.
방금 책상을 치고 그러는 거야.
이거 뭡니까 지금 국감장이?
지휘 감독 받는 사람이 하급자이지 친구입니까? 아니 잠깐 잠깐만.
친구라고 한 게 아니고요. 네.
그렇게 윤 총장.
네.
왜 책상을 치고 그래 지금?
아니 제가 언제 책상을 쳤어요? 이렇게 왔지. 저 김용민 의원이 치셨지.
금방 왜 책상 치고 얘기했잖아 지금 금방.
아이 참.
김용민이 여기 책상 친 거예요 지금.
아니 그럼 아니 검사가 사법경찰관을 지휘하면 검사가 사법경찰관의 상사입니까?
자, 예, 마무리해 주십시오.
아, 참 아까 그 얘기를 자꾸 반복하시는데 그건 너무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자, 마무리해 주세요.
제 말씀, 제가 무슨 장관께 뭐 불쾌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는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네.
그러면 금융감독당국이 은행을 감독하면 그게 상사고 뭐 이렇습니까?
상사
그거 아닙니다. 지휘한다고 상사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예.
저기 검찰총장이나 검사장이나 고검장 관계 똑같다는 거예요, 내 얘기는.
다른 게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을 봐요, 법을 보라고.
총장은요, 법에 나와 있습니다. 총장은 이게 검사장도 마찬가지지만 자기 아랫사람, 그러니까 직급상 아랫사람에 대해서 사건을 배당하고 직무 이전시키고 그 일을 내가 하거나 다른 사람이 하게 할 수 있는 이런 일반 회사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포괄적인 그런 게 있는 겁니다.
그거는 직무에 관련된 부분이니까 다른 것이지
그렇기 때문에
자, 마무리해 주십시오.
똑같단 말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부하라는 얘기를 왜 꺼내셔갖고 이렇게 소모전 공격을 해요? 그거 그만하셔야지.
그러니까 부하가 아니라니까 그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닙니까?
부하 얘기를 왜 꺼내셨냐고. 부하라고 그랬어요.
자, 조용히 해 주십시오. 자, 송기헌 의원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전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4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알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냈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 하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